축복하고 인도하는 기도를 전
세계 속의 코리아 네트워크 KILC를 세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그들의 섬김 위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귀중하신 어른들이 오늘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OKIC 창립 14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750만 해외 동포들을 격려해 주시고자 이 시간.
건강과 건승을 기원합니다.
깊은 감사드립니다.
한민족 한인 지도자 회의의 개최를 축하합니다. 내가 한 60년 세계를 돌아보니까 민족들이 좀 달라요.
2025 세계 한민족 지도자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계 한민족 지도자회의 정영국 이사장님과 관계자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은 지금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문화와 기술로 세계를 리드하고 인재가 모이고 서로의 다름을 포용하면서 함께 발전하는 도시. 이것이 서울이 꿈꾸는 미래입니다. 연대의 힘을 다시 확인하는 뜻깊은 시간이시기를
더 넓은 세계로, 더 큰 한민족으로 라는 슬로건 아래 열린 이번 대회는 한민족의 저력과 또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을 전 세계에 보여주는 그런 뜻깊은 자리입니다. 이번 대회를 계기로 세계 속의 한민족이 더 강하게 또 더 크게 도약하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오늘의 행사를 통해 지구촌 한민족 내외 동포가 보다 발전하고 상생 번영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큰 나라, 잘 사는 나라가 됐을까? 기독교가 대한민국에 들어온 것이 대한민국의 오늘의 성장을 이룬 중요한 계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멀리서 이렇게 달려와 주신 동포 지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겸허한 모국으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질서라고 하면 국가 간의 서로 관계를 규율하는 어떤 규범이나 스스로 주도했던 globalization의 국제 질서를 지탱할 수가 없다라는 현재 국제 질서가 그것을 지탱하지 못한다.
은행을 만들고 첫 선거는 2010년 국회의원 선거부터 적용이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선거라는 것은 참여를 우선시하느냐 안정성을 우선시하느냐에 따라서 법의 방향이 틀립니다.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울릉도 동남쪽 매일 따라 팬들게 보인다 보인다 우리들의 성. 그놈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한국.
우리는 한민족의 문화와 번영, 정의로운 세상을 이뤄나가기 위해 더 넓은 세계, 더 큰 한민족으로를 실현해 나갈 것을 다짐한다.